마시고요. 반만 펴요. 그러려고 이렇게 접은 거거든요. 자, 테두리 쪽으로 몇 센치 올라간다 그랬죠?
2.5.
자, 2.5 놓으시고 2.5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죠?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확인하시는 방법은 여기 안 접어버렸나? 걸레바지. 자, 걸레바지가 몇 센치죠?
5cm.
자, 5cm입니다. 그럼 반을 접으면 2.5죠?
2.5.
자, 반을 접어서 확인을 해요. 2.5가 된다. 약간 또 나오고 2.5, 여기도
여기도 벽이 있다 생각하면
2.5가 맞게 올라왔는지 확인을 합니다. 자, 확인을 해주시고 맞으면 반을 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겹침 몇 센치라고 그랬죠?
5cm.
자, 5cm.
5cm.
자, 눈대중으로 5cm를 맞추면 참 좋은데 아직은 어렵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걸레바지를 놓고요. 가다 댑니다. 반만 피시고, 그리고 확인을 해요.
똑똑해서 저렇게.
그리고 나서 맞았으면, 자, 요것도 장판지 벽지랑 똑같아요. 손바닥으로 밀면서 조정하시면 돼요. 이렇게 놓으면 이제 5cm 맞고 2.5 나왔죠? 자, 이렇게 보시고 다음 장 5cm 보고 놓고 맞았는지 확인.
그거 왜 놓는다 그랬죠? 5cm 때문에. 이거?
5cm 겹침.
아.
총무님 어제 술 드시고 오늘따라 <laughs> 자꾸 헷갈리죠?
가만히 있어? 아, 막 졸려 지금.
그러니까 어떡해. 자, 여기서 장애물이 있습니다. 장애물을 따시는 방법 잘 보세요. 벽지랑 똑같아요. 튀어나온 장애물이죠.
네.
튀어나온 장애물 항상 어떻게 따죠? 네?
사선.
네, 대각선. 자, 접어서 여기 지금 벽지가 발려 있습니다. 벽에다가 대고 자를 수 없어요. 눕혀 놓으신 다음에, 자, 바깥쪽으로 살짝 사선할게요. 많이 사선 말고 살짝만 보시면 이쪽은 빵꾸 안 나게 넘어가고요. 자, 이쪽은 벽이죠. 벽에는 원래 몇 센치가 올라오죠?
2.5.
2.5.
자, 2.5가 올라옵니다. 그럼 손가락으로 대충 2.5. 여기 나중에 이제 재단을 했기 때문에 요건 2.5가 딱 안 맞아도 돼요. 그래서 요 정도만 그냥 재단해 주시고요. 그 다음 4번. 4번 겹침 5cm 확인. 자, 그 다음 장 네, 감사합니다. 집현전입니다. 네, 죄송한데 저 10분 있다 전화드리면 안 될까요? 지금 수업 중이라서. 예, 감사합니다. 5 5cm 겹치면 이쪽으로 2.5가 올라오게.
선생님, 저기 방 끝이 조금만 남잖아요. 한 10cm 정도. 그래도 가운데서 따져요? 끌고 와서?
네?
끄트머리가 한 10cm, 15cm 남아도 가운데로 끌고 와서 가운데로 따져요?
뭘 끌고 오죠?
실무에서.
바깥에서 따는 거 아니에요?
뭘 따져?
위에 올라가야 되니까. 아니, 그 마지막 장이 거기가 되게 좁다고 생각하면
좁다고요? 아니면 모자란다고요?
방 바닥이 조금만
이해되신 분 설명 좀.
바닥이 좁아서 저기 밑에
네.
겹침이
장판이 그 위로 <clears throat> 올라가잖아요.
더 올라간다고요?
아니 겹침이 여기서 쭉 이쪽으로 와야 되잖아. 이쪽 올리고 그 거기가 10cm밖에 없어 공간이.
네.
그럴 때는 이쪽으로 와서 끄트머리는 자르냐고 가운데서.
그러니까 재단하는 쪽이 이쪽인지 저쪽인지 여쭤보는 거고요.
뭘 재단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상태에서 원래 가면은 이 정도 이렇게 쭉 좁은 거죠. 더 요거보다 더 좁으면은 저 끝쪽이
끄트머리가 요만큼 남았을 때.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고요?
올라가서. 예.
아니 이 바닥이
헷갈려.
아니라는데.
실무에서 요만큼만 남았을 때.
이따가 하겠습니다. 이따 하겠습니다. 자, 예, 지금 이거부터 순서 하시고 보셔야 되니까 이거 하시고 그거는 이따가 질문하시겠습니다.
이따가 하겠네.
자, 지금 순서 보고 계시죠? 자, 그러면 이쪽에서 정사각형 5cm가 맞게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7번. 자, 첫 번째와 첫 번째 줄 애들만 잘 깔아놓으시면 다음부터는 어때요? 크게 어렵지 않으시겠죠? 어려워요?
아니. 시험 때요.
네.
혹시 감독관이 와서 이거 <clears throat> 겹침이고 5cm 직접 자 갖고 와서 재나요?
네, 검사할 때.
아,
그게 채점의 포인트니까. 2.5도 다 봅니다. 걸레받이 올려놓으면 다 들어서 봐요.
아, 확실히 해야 되네.
자, 이렇게 깔아놓으면 이제 장판은 이제 시공이 끝났죠. 그럼 테두리 쪽이 딱 봐도 2.5가 올라온 게 동일하게 보여져야 됩니다.
이렇게 놨어 지금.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거기 살짝 보이시나요? 보이죠? 겹쳐진 거. 네.
네, 네.
한지장판은 이거보다 훨씬 많이 잘 보여요. 겹쳐진 게 동일하고 균일하게 쫙! 쫙 5cm인지 이게 보여지는 게 이제 채점의 포인트고요.
이거 맨발로
그 다음 바로 하실 게 뭐라고 그랬죠? 걸레받이를 두르시는 게 아니고 각다귀를 합니다.
걸레바지. 이거
자, 순서에 맞게 깔았다면 네, 각다귀를 하시는데
쟤네 코너들 안 따도 돼요?
아직 걸레받이를 안 했죠. 지금 순서가 있다고 했죠. 각다귀를 먼저 하십니다. 코너 따고 걸레받이 둘러버리면 끝난 줄 알고 감독관을 불러버려요. 이걸 안 했는데.
음.
그러면 실격당하는 거죠. 다 해놓고. 자, 첫 번째 장을 들어요. 든 다음에 2, 3번. 2, 3번이 이렇게 잘 겹쳐져 있을 겁니다. 그럼 2, 3번 사이에다가 3번 아래에다가 헤라를 놔요. 그리고 여기 선이 있죠. 끝선. 여기에다가 칼받이를 바르게 놓고 일자로 잘라줍니다. 그래서 얘네를 버려요. 그럼 층이 없어지죠? 그리고 얘네는 이쁘게 모양이 서 있고 4 이런 식으로.
사각 닦는 게 아니고
아, 난 사각형으로 따는 줄 알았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천천히, 다시 천천히.
4번 할 거예요.
저기 하게.
자, 2번과 3번 네, 이렇게 놓고
2번, 3번.
2번,
이 위에서 끝선.
아.
같이 겹쳤네.
자, 헤라를 안 놓으시면 밑에 장판지까지 찢어지겠죠?
네.
이걸 덮어주시고 다시 2번과 3번
지혜로웠어 선조들이.
올리신 다음에 이제 내가 좀 잘 자른다, 나 굳이 칼받이는 필요 없다, 헤라는 대셔야 되는데 칼받이는 굳이 안 대셔도 될 겁니다.
선. 선조들.
덮어주시고 여기도 2번과 3번 놓고 자, 끝선 다시 덮고 덮어주시면 시공이 끝났습니다. 이제 걸레받이 갈게요. 자, 이 걸레받이 들어올 때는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세요. 보셔야 돼. 이제 코너를 딸 거라서. 걸레받이 동일하게 2.5 같이 나갑니다. 나가서.